이별의 곡, 쇼핑에 너무나도 유명한 멜로디인데요. 거기다 가사를 붙여서 이별의 곡이라고 노래를 지은 거예요. 자, 여기에서는 꾸밈음이 나오는데요. 꾸밈음이 여덟 번째, 네, 여덟 번째, 일곱 번째 마디도 두 개 나오죠. 네, 정답게 곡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도 나와요. 맨 마지막에 소서, 잊지 마소서, 맨 마지막 음을 그냥 C에서 끝나도 되는 거를 네, 이렇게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꾸밈음은 꾸며준 거기 때문에 메인 그 본 그 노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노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뭐죠? 중요한 노트를 꾸며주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짧게 그리고 빨리 치셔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크게 치면 안 돼요. 왜냐면 메인 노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게 오히려 E를 더 크게 치는 거예요. F 샵을 꾸밈음을 크게 치면 네, 쩔뚝발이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도 띠라라 마지막에 있는 C가 네, 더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또 하나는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그 정답게 있는 꾸밈음과 아래에 있는 소서에 있는 꾸밈음, 조그만 짝대기가 하나 없지요. 네, 짝대기가 있으면 더 짧게 치는 거고, 없으면 네, 이렇게 조금 천천히 부드럽게 이어서 치면 돼요. 자, 한번 곡을 바로 들어가 볼게요. 타이가 있죠? 네, 타이가 있지만 마디가 바뀌기 때문에 왼손을 쳐주는 거예요. 자, C7. 자, D7 치고 치고. 자, 여기 잠깐 해볼까요? 박자가 D 마이너부터 친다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손을 한 박자 더 누르는 사이에 D7이 나와요. 그래서 D7을 먼저 치고 꾸밈음, 또 마디 변했으니까 왼손 치고 G에서 코드와 맞춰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타이니까 또 치고 치고 G7 타이. 자, 그 다음에 C7. 자, 그 다음에 E7, E, G sharp, D, E, G sharp, D, C, D7, 둘, 세 번을 쳐줘도 좋아요. 두 번 치고 A 마이너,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네, 천천히 따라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